자, 이번 시간에는 작용 반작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학습 목표는 <clears throat> 뉴턴 운동 제3법칙의 적용 사례를 찾아 힘이 상호작용임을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생각 나누기를 한번 봐볼까요? 여기는 수영선수가 수영하는 게 나와 있죠. 문제가 뭡니까? 봅시다. 수영선수는 반환점에서 돌아왔던 방향으로 다시 나아가고 있죠. 수영선수가 발로 벽을 밀 때 힘을 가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운동하게 되는 까닭을 무엇인지 자신의 생각을 써보고 친구와 토의해보자 라고 나와 있죠. 일단 친구와 토의할 수는 없으니까. 자, 수영선수가 반대 방향으로 운동할 수 있는 이유가 뭐죠? 수영선수는 벽을 뒤로 밀죠. 이 벽을 뒤로 밀지만, 벽을 이렇게 뒤로 밀지만 벽은 밀리지가 않죠. 그래서 벽이 이 사람을 앞으로 밀어주는 효과를 얻어가지고 이 수영선수가 앞으로 슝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수영선수가 벽을 발로 힘껏 밀어도 벽은 뒤로 밀리지 않기 때문에 벽을 미는 반작용에 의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벽을 미는 반작용에 의해 앞쪽으로 갈 수 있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미 작용 반작용이 나와 있습니다. 요 사람이 벽을 미는 힘이 작용이고요. 반작용은 뭘까요? 벽이 사람을 미는 힘을 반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작용이고요. 얘가 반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여기서 다 배웠네요. 여러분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이런 원리에 의해서 수영선수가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작용 반작용 법칙이란, 그래서 수영선수처럼 이런 상황도 한번 경험해 봤을 겁니다. 손으로 벽을 밀잖아요. 손으로 벽을 밀면 벽이 손을 미는 느낌이 들죠. 그렇죠? 그래서 손과 벽 사이에는 어떠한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힘을 한번 눈으로 한번 보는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그림 1-1-19 상호작용하는 힘을 보면 되는데, 이거는 실험을 어떻게 하냐면 동일한 두 영수철 있죠. 동일한 두 영수철을 일직선상에다가 걸어 놓습니다. 일직선상으로 걸어 놓고요. 사람 A가 있고요. 사람 B가 있는데 A는 정지, 정지했고요. B가 B 사람이 이쪽으로 잡아당깁니다. 힘을 줘요, 힘. 힘을 잡아당기면 이 용수철의 눈금이 나타나게끔 용수철이 늘어납니다. 이 용수철이 이만큼 늘어났다면 여기는 용수철 마찬가지죠. 이만큼 늘어나면 이 길이가 같아요. 길이가 같아요. 길이가 같다는 거는 힘의 크기가 같다는 겁니다. 즉 B가 A를 잡아당기는 힘이 B가 A를 잡아당기는 힘이 이거라면 그 다음에 A가 B를 잡아당기는 힘도 생기는 거죠. 그것은 결국에는 이게라는 거죠. 근데 A가 B를 잡아당기는 힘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고요. B가 A를 잡아당기는 힘의 방향은 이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힘의 크기는 용수철의 길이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같고요. 힘의 방향이 반대인 이런 힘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와 다 정리하자면 이와 같이 물체 A가 물체 B에 힘을 가하면, 물체 A가 물체 B에 힘을 가하면 동시에 물체 B도 물체 A의 같은 크기의 힘을 반대 방향으로 가한다. 이때 한 힘을 작용이라고 하고요. 한다면 다른 힘을 반작용이라고 하고요. A가 B에 가하는 힘을 FAB, B가 A에 가하는 힘을 FBA라고 하면 다음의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쉽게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한 바닥이 있고요. 바닥에 A라는 물체가 있고요. B라는 물체가 있어요. B, B 서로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A가 B를 밀어요. B는 B를 민다면 A가 B를 미는 힘이 있죠. FAB. 그러면은 그 반작용인 B가 A를 미는 힘이 있다고 했었죠. 그 B가 A를 미는 힘을 반대 방향으로 표시할 수 있겠죠. F, B, A. A. 그죠? 그래서 만약에 FAB를 작용이라고 한다면 그럼 반작용이 뭘까요? FBA가 반작용이 되겠죠. 이 말입니다. 그쵸? 근데 이제 FAB하고 FBA의 관계식은 이런 건데 여기서 마이너스가 나온 이유는 뭡니까? 이 FAB하고 FBA는 힘의 크기는 같아요. 그런데 뭐가 다릅니까? 그 방향이 다르죠. 방향이 서로 반대 방향이죠. 그 반대 방향을 나타내는 것을 요 마이너스로 표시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렇죠? 이게 중요하지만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를 했었죠. 용수철 저울의 눈금이 같은 값을 가리키는 것과 손으로 벽을 밀면 동시에 벽도 손에 같은 크기의 힘을 가하는 것처럼 이런 힘의 상호작용이 생기죠. 서로 힘의 크기가 반대인 힘들이 생기죠. 이러한 것을 작용 반작용 법칙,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뉴턴 운동 제3법칙이라고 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운동 3법칙까지 배웠으면 첫 번째는 1법칙 뭐냐? 1법칙. 1법칙은 관성 법칙이고요. 2법칙은 가속도의 법칙. 식으로 쓰면 A는 m분의 F. 3법칙 작용 반작용 법칙이 되겠습니다. 요 세 가지를 선생님이 한번 정리 한번 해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해보기, 우리 실생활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가와 나가 있는데요. 가는 축구선수가 공을 차고 있는 모습이고, 나는 로켓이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경우이죠. 가와 나에서 작용하는 힘을 작용과 반작용으로 설명해보자 라고 나와 있네요. 지금 가부터 보시죠. 가는 사람이, 즉 발로 공을 차는 힘, 힘이 만약에 작용이라고 하면, 아이고, 지웁시다. 사람이, 다시 쓸게요. 사람이 발로 공을 차는 힘을 작용이라고 하면 작. 그럼 반작용은 뭘까요? 공이 발을 밀어내는 힘이 되겠죠. 이게 반작용이죠. 반작. 어렵지 않죠? 나 같은 경우에는 좀 줄여볼까, 이거? 이거가 1이니까 얘도 1로 합시다. 1, 1, 1.5 좀 굵으니까. 자, 나 같은 경우에는 로켓이 이 작용을 요 로켓이 앞으로 밑으로 뽐내는 힘이라고 합시다. 로켓의 연료가 로켓의 연료라고 했죠. 로켓이 연료를 분출하는 하는 힘이 작용이라고 하면 반작용은 뭘까요? 가스가, 그러니까 연료, 가스가 로켓을 미는 힘, 이게 반작용이 되겠죠. 어렵지 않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러한 작용 반작용은 좀 서로 떨어져 있는 경우에도 성립을 합니다. 자, 대표적으로 태양 주위에는 누가 돌고 있죠? 요 태양. 태양 주위에는 지구가 돌고 있죠. 자, 그럼 봅시다. 두 질량이 있는 물체 사이에는 어떠한 힘이 작용하고 있죠? 그렇죠? 만유인력이 작용하고 있죠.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만유인력 봅시다. 그러면은 지구가 태양을 당기는 힘이 있죠. 태양 입장에서는 지구가 태양을 당깁니다. 지구가 태양을 당기고 있어요. 그러면은 태양은 누굴 당깁니까? 그렇죠. 지구를 당기고 있죠. 그래서 요 두 가지 힘이 작용 반작용이 되겠고요. 또 이제 지구 위에 어떠한 물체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사과가 있어요. 사과. 사과가 사람이 좀 조금 좀 과장되게 그려보면 <laughs> 사람이 지구를 사과를 잡고 있다가 갑자기 슉 놉니다. 자유낙하시고요. 자유낙하. 자유낙하를 하면 요 지구가 사과를 당기고 있죠. 아래로. 중력에 의해서 지구가 사과를 당기는 힘이 하나 생기겠죠. 그 다음에 이 사과 입장에서는 사과도 질량이 있으니까 누구를 잡아당기겠습니까? 지구를 잡아당길 힘이 생기겠죠. 하지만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사과가 지구를 잡아당긴다고 생각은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사과 입장에서도 지구를 잡아당기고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힘이 작용 반작용에 대한 힘의 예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에는 서로 접촉이 없죠. 접촉이 없다는 것은 그 말은 떨어져 있는 거죠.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도 작용 반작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하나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크게 작용 반작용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거에 대한 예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과제가 있죠. 과제. 과제는 요약 A4죠. A4 용지 1페이지. 다음 시간부터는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과제라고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